통계청장께 질의합니다. 이 통계감사원의 수사 의뢰 통계 조작과 관련하여 이른바 통계청에서도 한 다섯 분 정도가 지금 수사 의뢰 됐나요?
다섯 명으로
돼 있죠. 그 다음에 어, 또 상당수 인원이 수사 참고인으로 지금 검찰이 송부되어 있죠.
참고 예, 스물두 명.
자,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
예.
아니요, 그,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이분들 면담도 해보시고 또 감사원에서 어, 수사 의뢰한 내용에 대해서 기관장으로서 어, 그, 어, 이게 정확한가에 대한 어, 보고 또는 검토 이런 거 좀 해보셨어요?
감사원 감사 발표가 나서 이제 해당 그 현재 현직자들을 통해서 지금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어떻게 보신 자료가 있는지 그런 걸 지금 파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 체크를 해보셨죠? 요 수사 의뢰 당, 수사 의뢰 당한 사람, 분들 면담도 해보셨어요?
일단은 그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확인, 확인.
현직에 있는 분들도 있죠, 지금.
그 세 분은 이제 퇴직을 하신 것 같고요. 두 분은 이제 현직자인데 그,
뭐라 하시던가요? 조작했다고 말하시던가요? 아니죠?
그 담당자의 입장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검토해보니까 그 지금 우리 청장의 프로필을 보면 늘 숫자와 통계와 함께 살아온 공직 생활이었어요. 기재부에서도 있고 지난 정부에서는 청와대에도 있었고 청와대에 두 번이나 계셨어요. 지난 정부 때는 차관보도 하셨고. 그런데 왜 마치 시인, 시인하는 듯한 통계청의 입장이 나옵니까?
그
사실관계도 다 아직 파악이 안 됐는데 감사원이, 저는 이 감사원 때문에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정책을 해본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이게 감사원이 정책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놈의 감사원이 정책적 사안에 대해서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당부를 판단해요, 지금. 그래서 공직사회가 일을 못하게 만들어요. 이 자리에서 답은 할 수 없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도, 공직자로서 그런 생각도 드시죠? 그, 그렇게, 그렇게 시인하는 듯한, 지금 저기 뭡니까, 해당 직원들이 간부든 직원이든 수사 의뢰까지 되어 있는데 통계청에서 마치 시인하는 듯한 그런 입장을 그렇게 발표를 하면 어떡해요? 그게 말로, 그거야말로 수사에 영향을 주는 거 아니에요. 수사 중이어서 답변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건 잘못하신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 지난 정부 때 경제수석실의 선임행정관으로도 근무를 했었어요. 청와대.
네.
기재부의 경제정책국장으로도 근무를 했었어요.
예.
그리고 경제수석실의 경제정책비서관으로도 근무를 했었어요. 늘 통계와 함께 살았어요. 그죠?
네.
그렇잖아요. 정책 수립을 하려면 통계가 있어야, 숫자가 있어야 정책 수립을 하니까.
예.
특히 경제정책은 한 번이라도 통계를 조작해야 되겠다, 이런 유혹을 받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없습니다.
없죠. 또 그게 가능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어요?
아니, 처음부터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없죠.
예.
지금 와서 뭐 통계청장으로 부임해서 와서 보니까 어때요? 아, 통계가 얼마든지 조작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또 그런 뭡니까? 그럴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까?
그 부분은 수사 중인 사항입니다.
그거하고 수사하고 뭔 상관이 있어요?
사실관계, 예.
통계청장으로서의 토, 저기, 저 생각을 이야기하라고 하는 건데, 현실을 이야기하라고 하는 건데, 지금 아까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셔서 내가 사실관계는 이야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통계, 통계 조작이 거의 불가능한 지금 구조잖아요. 통계청의 지금 구조로 놓고 보면은 육십칠 종에 천삼백십오 개를 지금 통계 작성을 하고 있는데, 이게 설계, 수집, 분석, 가공, 공표 많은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많은 인원이 투입이 되지 않습니까? 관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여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통계가 조작이 될 수가 있겠어요? 만약에 감사원 주장대로라고 한다라면 통계청은 얼마든지 통계 조작이 가능한 그런 국가기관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아이엘오에서는 우리나라를 통계 선진국이라고 평가를 했는데요. 아까, 아까 다른 의원님들 말씀하셨는데 이천십칠 년 이 분기에, 이천십칠 년 이 분기 사, 오, 육, 막 오월 십일 날 취임해서 왜 통계 가계소득 감소를 왜 증가했다고 조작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다 박근혜 정부 때 만들어 놓은 거고, 이른바 소득주도 성-, 성장은 그 해에 어떤 타당성을 점검하는 준비기였는데, 이게 뭐냐면은 다 이 윤석열 정부의 이 지금 습관처럼 되어 있는 지난 정부 때리기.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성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지난 정부를 때려서 이 실정을 가리기 위해서 감사원까지, 검찰 동원하고 감사원까지 동원, 동원한, 어떻게 보면 이건 국정에 있어서의 대참사예요. 현재 감사원의 수사 의뢰는 그 법도 위반, 법 위반 소지도 많이 있어요.
아까 이 저, 이 표본 가구수 줄어든 거, 이건 삼분의 일이 줄었는데 교체를 안 한 거 아닙니까? 박근혜 정부의 결정 때문에. 그래서 이걸 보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보정 과정이었던 거예요. 아까 뭐 자세히 다른 의원님들이 설명하셨으니까 설명을 제가 다, 다시는 안 드리겠는데, 조사 방식도 바꾸겠다 이렇게 했었는데, 그런데 학계 등에서 문제 제기를 해요. 고소득 뭡니까 저 이, 그, 이 분기별 조사가 필요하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저 폐지하기로 했던 조사 방식을 다시 복원을 해서 표본 숫자를 늘린 거 아닙니까? 삼분의 일을 충원한 거 아닙니까? 그 보, 그렇게 변경하고 보정한 것을 갖다가 조작이라고 해버리면 그거 어떡하겠어요, 그거.
현재 수사 의뢰된 거는
지금 감사, 감사원 감사 발표는 이런 배경에 대해서 전혀 지금 언급을 하지 않고 있어요. 청장께서 경제정책국 국장 시절에 이런 보도자료를 낸 적이 있어요. 경제위기 양극화 심화라는 공식을 깨기 위한 정, 정부의 적극적 대응의 결과. 이거 정책, 경제정책국에서 발표한 보도자료예요. 기재부. 이런 정책에 대해서, 이런 성과에 대해서 청장은 그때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보도자료도 냈, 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 다음에 경제정책 비서관 시절에 소득분배지표 이천십칠 년부터 사 년 연속 개선, 개선 이어져 이런 보도자료도 기재부에서 냈었어요. 다 그때 관여했던 정, 지금 청장이 관여했던 정책들에.
지금 현재 수사 요청된 거는 이런 통계 제도의 개편이나 어, 가검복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그 십칠 년 이 사분기나 십팔 년 일 사분기 때 가중치를 어떻게 결정하는 것이 적합한가와 관련된 위법성 문제를 수사 요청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시에 표본과와 의견이 다른 상황에서 왜 그렇게 했는지는 수사 과정에서 밝혀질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예를 들어서 청와대가 개입을 했다고 한다면 계시는 동안에 아 이렇게 가중값을 이게 거의 조작 수준으로 변경해야 되겠다. 압, 압력을 넣어야 되겠다. 이런 논의를 한 번이라도 한 적 있어요?
제가 그 기간 중에는 해외 근무 중에 있었습니다.
아니, 그 뒤에, 그 뒤에, 그때 말고, 이천십칠 년 말고 청와대 계실 때 그런 논의를 한 번이라도 해본 적 있어요?
제가 있을 때는 이 감사기간하고 벗어나 있는 상황인데 그 당시에는 그런 건 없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그, 저, 이 감사 내용을 이야기한 게 아니고.
예, 제가 비상 근무 때는 그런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때는 이미 이십일 년인 상황이기 때문에 개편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통계청장 계속 질의합니다. 경제 위기로 인해서 지금 민생의 고통이 아주 깊은데, 아, 이런 엉터리 정치 이 감사의 부당성을 지적하는 음, 국정감사를 계속하게 되어서, 아, 이런 현실이 참 참담합니다.
네.
왜 이걸 정치감사라고 규정을 하냐면은 고용통계 감사 결과를 가지고 수사 의뢰 지금 당해, 당해 있는 상태죠.
예, 비정규직 관련해.
그렇죠. 근데 이게, 어, 조사를 했더니 이천십구 년에 비정규직이 급증했다. 그래서 통계를 조작했다. 이제 이런, 이런 거 아니에요? 이때 병행조사를 했어요. 그죠? 이 병행조사를 하면 기존 조사에다가 다른 조사까지 묶어서 진행하는 건데, 기존에는 경제활동 조사를 한 거 아니에요?
네, 네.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그런데 이천십구 년도에 아이엘오 국제노동기구의 종사자 지위 분류체계 개정 조사를 병행해서 설문문항을 설계하고 조사를 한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직업군이 훨씬 더 다양해졌으니까 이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예, 신종사장 부지위 분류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는 이게 비정규직이 대규모로 추가 포착이 된 거예요. 그렇, 그렇다고 한다면 이건 시계열적으로 비교가 불가능하잖아요. 조사 방식이 달라졌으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국민들께 이 배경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려라. 정확하게 설명을 해라고 하는 요청을 한 거 아닙니까? 이것은 당, 이게 국민께 당연히 자세히 설명해야 되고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려야 이 통계를 활용하시는 어떤 연구자들이나 또는 정부 정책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도 정확성을 기하할 수 있고 우리 국민들도 혼란스럽지 않게 되는 거죠. 이건 당연히 업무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활동이죠. 이, 그, 그, 그리는 요청을 받, 받되 구체적인 방법은 통계청 스스로 판단하고 또 실행하고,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 또한 통계청의 당연한 임무이고, 어쩌면 이를 수행하지 않으면은, 이걸 자세히 국민께 설명해 드리지 않으면 이게 오히려 통계청의 임무 방기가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것도 통계 조작이라고, 뭐 또는 외압이라고, 외압이라고 수사 의뢰를 한 감사원이 참 한심하기 그지 없습니다. 통계청의 조사 방식, 이건 그 가계동향 조사도 이천십팔 년에 개편하고 이천십구 년 조사부터 지금까지 하나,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죠.
이십일 년에 일 인 가구 추가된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인 가구 추가, 그건 뭐 가구 형태의 변화 때문에 그런 거고. 근데 경제 지표는, 지금 현재 경제 지표는 최악이에요. 경제를 잘 운영하지 않는, 않는 한, 국정을 잘 운영해서 어떤 경제 상황을 개선하지 않는 한 지표는 달라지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자꾸 전 정부 흠집내기를 한다고 해서 현 정부의 실정이 가려지지 않는다. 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 유능한 정부일수록 통계 지표는 늘 보정이 되는 거 아닙니까? 환경이 바뀌고 뭐 가구 수도 바뀌고 인구, 인구 구조도 바뀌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조사 방식의 보완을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그래서 이 조사 방식이나 통계 기법의 변화를 가지고 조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리면 역대 정부 모두가 조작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할 것이고요. 세계 어느 나라든 어느 나라의 정부든 이런 통계 조작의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할 것이다. 이런 판단이 듭니다. 그 만약에 이 감사원의 이런 논리로 해버리면 뭐 청장 너무 잘하실 것 같은데, 우리나라 이 중위소득은 그러니까 오이시디 기준으로 오이시디가 사용하는 중산층 기준은 어떻게 됩니까?
중위소득의 오십에서 백오십 또는 칠십오에서 이백 두 가지 기준인 것 같습니다.
중위소득의 칠십오에서 이백이죠. 예, 칠십오에서 이백이죠.
예.
근데 지금 현 정부에서 중산층, 그러니까 저 이 법인세, 종부세 감세안 발표할 때도 그렇고 또 지난 칠월에 세법 개정안을 발표하면서도 이 오이시디에서는 중위소득의 칠십오에서 이천 퍼센트를 훨씬 상회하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중산층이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삼천백칠십사만 원에서 한 육천삼백사십팔만 원이어야 하는데 칠천팔백만 원을 제시, 제시했거든요. 이거 뭐 기준도 없어요. 이게 사회 통념상 이렇다는 거예요. 사회, 사회 통념상. 사회 통념상 이렇게 따른다면은 뿐만이 아니라 자산소득까지 합쳤어야죠. 이게 이, 이 무슨 말씀을 할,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은, 물론 이 중산층에 대한 개념이 이론적인 정의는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게 국제 기준도 아니고 사회 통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리면은, 그리고 이제 정책 홍보를 한단 말이에요. 무슨 뭐 저 세, 이 세, 감세에 대한 혜택이 이 저 많이 늘어났다, 이걸 이제 홍보를 하려고 하는 건데, 이것 또한 감사원 논리대로 해버리면 이거야말로 통계 조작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 감사원의 뭐 이, 이 저 통계와 관련한 감사 그리고 수사 의뢰는 우리 경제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 더구나 이 통계는 국가 정책을 수립하는 데 절대적인 에, 저 중요한 기준이 되는, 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정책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도 좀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또 정부의 이 통계와 관련한 이 국민적 신뢰를 확보하는 데 있어서도 크게 장애가 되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